안녕하십니까? 김주성입니다. 새벽에 읽는 성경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읽을 말씀은 느헤미야 십일 장입니다. 제목은 예루살렘에 거주하기. 예루살렘 성벽 재건 사업에는 예루살렘에 거주할 사람들을 모집하는 일도 포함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복을 빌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자기들이 거주할 위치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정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정함은 곧 공동체를 위함이기도 하였습니다. 새벽에 읽는 성경 말씀 제사백오십구 화, 오늘은 사월 육일 수요일입니다. 느헤미야 십일 장 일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먼저 낭독하겠습니다. 예루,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십분의 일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그 십분의 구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 이스라엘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솔로몬의 신하들의 자손은 유다 여러 성읍에서 각각 자기 성읍 자기 기업에 거주하였느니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그 지방의 지도자들은 이러하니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 몇 명이라. 유다 자손 중에는 베레스 자손 아다야이니 그는 웃시야의 아들이요 스가랴의 손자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스바댜의 현손이요 마할랄렐의 오대손이며 또 마아세야니 그는 바룩의 아들이요 골호세의 손자요 하사야의 증손이요 아다야의 현손이요 요야립의 오대손이요 스가랴의 육대손이요 실로 사람의 칠대손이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베레스 자손은 모두 사백육십팔 명이니 다 용사였느니라. 베냐민 자손은 살루이니 그는 므술람의 아들이요 요엣의 손자요 브다야의 증손이요 골라야의 현손이요 마아세야의, 마아세야의 오대손이요 이디엘의 육대손이요 여사야의 칠대손이며 그 다음은 갑배와 살래 등이니 모두 구백이십팔 명이라. 시그리의 아들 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고 핫스누아의 아들 유다는 버금이 되어 성읍을 다스렸느니라. 제사장 중에는 요야립의 아들 여다야와 야긴이며 또 하나님의 전을 맡은 자 스라야이니 그는 hil기야의 아들이요 므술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므라욧의 현손이요 아히둡의 오대손이며 또 전에서 일하는 그들의 형제니 모두 팔백이십이 명이요 또 아다야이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블라야의 손자요 암시의 증손이요 스가랴의 현손이요 비스, 바스훌의 오대손이요 말기야의 육대손이며 또 그 형제의 족장된 자이니 모두 이백사십이 명이요 또 아마새이니 그는 아사렐의 아들이요 아흐새의 손자요 므실레못의 증손이요 임멜의 현손이며 또 그들의 형제의 큰 용사들이니 모두 백이십팔 명이라. 하그돌림의 아들 삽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느니라. 레위 사람 중에는 스마야이니 그는 핫수브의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뱌의 증손이요 분니의 현손이며 또 레위 사람의 족장 삽브대와 요사밧이니 그들은 하나님의 전 바깥 일을 맡았고 또 아삽의 증손 삽디의 손자 미가의 아들 맛다냐이니 그는 기도할 때에 감사하는 말씀을 인도하는 자가 되었고 형제 중에 박부갸가 버금이 되었으며 또 여두둔의 증손 갈랄의 손자 삼무아의 아들 압다니 거룩한 성의 레위 사람은 모두 이백팔십사 명이었느니라. 성 문지기는 악굽과 달몬과 그 형제이니 모두 백칠십이 명이며 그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은 유다 모든 성읍에 흩어져 각각 자기 기업에 살았고 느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니 시하와 기스바가 그들의 책임자가 되었느니라. 노래하는 자들인 아삽 자손 중 미가의 현손, 맛다냐의 증손 하사뱌의 손자 바니의 아들 웃시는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레위 사람의 감독이 되어 하나님의 전 일을 맡아 다스렸으니 이는 왕의 명령대로 노래하는 자들에게 날마다 할 일을 정해주었기 때문이며 유다의 아들 세라의 자손 곧 므세사벨의 아들 브다히야는 왕의 수하에서 백성의 일을 다스렸느니라. 마을과 들로 말하면 유다 자손의 일부는 기럇 아르바와 그 주변 동네들과 디본과 그 주변 동네들과 여갑스엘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며 또 예수아와 몰라다와 벳벨렛과 하살수알과 브엘세바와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또 시글락과 므고나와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또 엔림몬과 소라와 야르뭇에 거주하며 또 사노아와 아둘람과 그 마을들과 라기스와 그 들판과 아세가와 그 주변 동네들에 살았으니 그들은 브엘세바에서부터 힌놈의 골짜기까지 장막을 쳤으며 또 베냐민 자손은 게바에서부터 믹마스와 아야와 베델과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아나돗과 놉과 아나냐와 하솔과 라마와 깃다임과 하딧과 스보임과 느발랏과 로드와 오노와 장인들의 골짜기에 거주하였으며 유다에 있던 레위 사람의 일부는 베냐민과 합하였느니라. 느헤미야 십일 장 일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읽었습니다. 백성들의 인구, 그리고 그 인구 분포, 그들이 어디에 사는지, 그들의 삶의 목적이 무엇에 있는지, 그것이 느헤미야에서 잘 설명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 십일 장은 예루살렘에 거주할 백성들이 더 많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예루살렘에 사람들이 거주하도록 장려하고 또 심지어는 제비를 뽑아서 그곳에 살도록 권면하는 그러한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에스라 칠 장에 보면 사 절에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니라 이렇게 했는데요. 이사야에 보면 땅이 거주하는 이유는 사람이 거하기 위함이라고 했습니다. 예루살렘이 존재하는 이유는 그 안에 백성들이 거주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어디든 건물과 성벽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 건물과 성벽이 존재하는 진짜 이유가 있다면 그 안에 사람들이 거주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거주하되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는 백성들이 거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많이 거주하면 거주할수록 그 성곽을 가득 채울수록 그 성곽에 참된 의미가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턱없이 부족한 인구수 때문에 그곳에 백성들이 살도록 장면, 어, 장려하고 그곳에 사는 그 백성들의 지도자들의 명단이 성경에 기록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백성들은 서두에 얘기한 것처럼 자기들이 어디에 살고 어디에 거주할지를 정하는 일조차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란 곧 공동체가 더 좋게 되도록 하는 일에 자신의 거주지를 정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일이 되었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어디에 거주해야 했는가요? 여호수아 때 그들에게 맡겨진 지역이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맡겨진 지역에 그 유다 백성들이 거주하는 이야기, 그들의 몫을 다하기 위하여 그들이 있어야 할 곳에 있어야 하는 이야기가 느헤미야 십일 장에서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부터 보면 마을과 들로 말하면 이렇게 시작해서 그 마을들의 지명들이 다시 복원되고 그 지명들 속에 그 지명들 안에 그 지명 안에 그 지명들이 속, 에, 표현하는 그 마을들 안에 유다 백성들이 어떻게 거주해 가는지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특별히 지도자들이 관리하고 기록했다는 것을 느헤미야 십일 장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베냐민 자손 삼십일 절부터는 베냐민 자손이 어디에 거주했는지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느헤미야 십일 장은 하나님 백성들이 거주하는 위치에 대하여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렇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동체의 유익을 위하여 하라 이렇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각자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거주지를 정하는 게 아닙니다. 공동체의 이익을 위하여 거주지를 정하는 것이 하나님 백성들의 삶입니다. 예루살렘에 거주할 백성, 거주하는 백성들이 많지 않자 그곳에 거주할 백성들을 채우기 위하여 어떤 일을 했는지가 성경에 기록이 되었다면 하나님 백성들 또한 그들이 거주할 위치를 정할 때 하나님께 묻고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가운데 정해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있어야 할 위치는 어디일까요? 오늘 우리가 있어야 할 위치를 하나님께 잘 물으시고 하루 종일 우리가 있어야 할 곳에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야 할 장소와 또 살아갈 방법과 살아가야 할 길을 가르쳐 주시고 안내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